네이버 카페 하이티비 주식 전문 커뮤니티 추세박사입니다. 유씨씨 동영상으로 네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하이티비를 검색하시고 좌측에 카페를 검색을 하시면 하이티비 카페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들 생명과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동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바닥에서 단기적으로 급등한 이후에 한 사 개월 정도 조정세를 계속 이어주고 있습니다. 간단히 기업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어, 의료장비 및 서비스죠. 자, 그런데 어, 현재 재무제표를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대부분 적자입니다. 아, 그래서 기업 내용으로 보면 상당히 좀 안 좋은 쪽에 있으나 동종목은 에, 테마로 엮인 종목이죠. 문재인 관련주죠. 어, 영업이익이 계속 적자고 어, 당연히 뭐 이피에스, 비피에스 상당히 좀 안 좋은 쪽에 있습니다만, 아, 이 종목은 테마로 엮인 종목이기 때문에 기업 실적보다는 어, 테마의 같이 흐름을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. 어, 기술적으로 본다면 예, 이 종목은 지금 조정을 보이곤 있으나 예, 아랫단 하단에서 올라오는 추세선에 정확히 딛고 그 다음에 상단에서 어, 하락하던 그 트렌드를 현재는 넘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전고점, 최고점에서 거래량도 역시 감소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당연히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 부분에서 거래가 다시 한번 이렇게 증가를 하게 되면 이 종목은 다시 한번 재차 예, 이 차 상승의 어떤 랠리를 보여줄 수 있다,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현 시점에서 어, 보유하신 분들이 예, 추가적으로 <clears throat> 어, 하단이면 요 하단이 천사백 원 정도니까 천사백 원 정도 기준선을 잡으시고, 예, 상단으로는 예, 일 차적인 목표치가 전고점, 예, 내려오다가 반등 주고 빠진 이 전고점 라인이 대략 삼천 원 선입니다. 그래서 아랫단 하단으로 예, 천사백 원 정도의 기준선을 잡고 대응하시고 일 차 목표가 삼천 원 부근까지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네이버 카페 하이티비 주식 전문 커뮤니티 추세박사입니다. 카페 활용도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. 좌측에 보시면 하이티비 주식투자 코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아래로 내려보시면 장중 리딩방이 있습니다. 미쓰리 체험 신청 코너가 있어서 핸드폰에서 무료로 여러분들이 시장 동향을 알아보실 수가 있겠고, 그 아래로 무료 체험 에스엠에스 신청 코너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특히 하이티비 동영상 종목진단 코너와 관심 전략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네이버에서 하이티비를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보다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